멋있다.
난 자이님이랑 사진 찍어야 되니까 방종하겠어. <laughs> 자이님이랑 사진 찍어야 되나. 안녕, 안녕. 쭈바, 쭈바, 쭈바. 안녕.
아나.
나이스!
나이스 나이스. 약간 땅굴 있으세요?
아유.
봇 한번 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.
자이님! 아이고, 자이님, 감사합니다.
오케이 오케이.
대박. 와, 대박. 나나나나. 켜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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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켜나. 안녕하세요. 나나나나. 난민 좋아, 난민 좋아, 난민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시공 좋아, 시공 좋아. <laughs> 자이님, 나중에 시공 어떠십니까? 자이님이 시공을 하시면 이 세상 모든 시공인이 박수를 칠 거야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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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감사합니다. 천사 자이님. 천사 자이님, 제가요, 그 자이님 그거 있어요. 그 자이님이 계속 말해주신 건데 이거 저희 집 지방 가보거든요. 제가 항상 방송하면서 띄워놓고 방송하거든요.
핵이 공격받고 있다.
우리 집 가보거든요. 자이님, 저도 자이님 날개 있거든요.
핵만 핵 쳐야 돼, 핵 쳐야 돼.
저도 자이님 날개, 잠깐만요. 저도 핵 쳐야 되는데, 저도 핵 쳐야 돼.
핵 쳐야 돼.
저도 핵 쳐야 돼요. 저도 핵만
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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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
라고 해도 돼? 니 거라고 해도 돼? 둘만 아는 애칭 필요해.
나? 구나? 구나?
그거는 못합니다. 그거는 알 수 없어요. 윤잉이만 알 수 있어요.
구나? 지면 안 된다, 구나.
윤잉만 알 수 있어요.
구나, 지면 안 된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, 아니.
구나, 지면 안 된다. 아싸!
왜? 재밌겠다.
아, 네.
아니, 앉아서 지금 지스타 스트리머분들 보고 계시나 보고 있었거든요.
갑자기 궁금해진 게 의자 높이가 높을까 누나 키가 높을까? 내 키가 높거든요? 갖고 싶어요? 제 무기는 이거밖에 안 오거든요.
자, 윤잉님 이제 제 골드를 위해서 이제 힘써 주시.
너무 행복해. 뭐라고요?
<laughs>
<laughs> 키웠어.
앞에 앞에 앞에.
네, 보고 있어요.
보이셔요?
쏘면 안 돼. 어?
아, 이거 쏘면 안 된다고?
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.
바로 앞에 내가 아니, 그거 말한 거야.
나 깜짝 놀랐네.
바로 앞에. 저 그거 말한 거라.
와, 깜짝 놀랐네. 아, 밖에 친구 있을 텐데.
이거를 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. 아니,
아! <laughs>
아, 한 번에 욕심이.
2등이네.
나이스.
나이스. 네, 레이저까지 다 하면 사망.
나이스.
아, 말도 안 돼. 윤잉님 1등이야.
말도 안 돼. 아.
만난 줄 알았네. 카구팔이다. 내가 써볼까? 근데 이런 거 내가 쓰면 망해.
로동님 옷이 다 들어가셨네. 난 하죠.
<laughs> 갈라다가 어차피 와야 되고.
현명하십니다. 어차피 가야 되니까.
갈게 갈게 갈게.
뭐야?
가는 중 가는 중.
뭐야 팀이잖아.
뭐야?
왜 윤잉님 왜?
아니
윤잉님 왜요? 왜 많이 놀라셨어요? 왜 이렇게 놀라셨어? 나.
공포.